안녕하세요. 편집 마스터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영상을 더욱 부드럽고 다채롭게 만들어줄 영상 트랜지션 전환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트랜지션, 즉 화면 전환 효과는 영상과 영상 사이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다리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기본 효과들만 잘 활용해도 영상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효과는 바로 교차 디졸브입니다. 이 효과는 한 화면이 서서히 사라지면서 다음 화면이 서서히 나타나게 하여 부드러운 전환을 만들어줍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활용도가 높은 효과이니 꼭 알아두세요. 효과 패널 비디오 전환을 열어보면 디졸브 하위에 교차 디졸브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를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로 영상 클립 사이 중앙 부분으로 드래그해 이런 아이콘 모양이 생기면 드랍해주세요. 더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 영상 클립 사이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런 모양 아이콘이 생기는데요. 이때 키보드 단축키 컨트롤 D를 누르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기본 전환 적용을 선택해보세요. 그러면 현재 기본 전환으로 설정되어 있는 교차 디졸브 효과가 바로 적용됩니다. 효과 패널 교차 디졸브 앞에 보이는 파란색 박스 표시 보이시나요? 이 표시가 바로 이 효과가 기본 전환으로 설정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효과를 기본 전환으로 바꾸고 싶다면 해당 효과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한 항목을 기본 전환으로 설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적용된 효과의 지속시간은 기본 1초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효과가 적용된 부분을 클릭한 다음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지속시간을 직접 입력하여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는 영상 클립에서 효과 적용 부분 양쪽 끝부분에 마우스를 가져가 이런 모양 아이콘이 생길 때 드래그하면 길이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효과가 적용되는 부분은 이전 클립과 다음 클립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동일한 길이로 적용되는데요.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다음 클립의 처음의 배치 또는 이전 클립의 끝의 배치를 선택해 전환 시작 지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는 패널 오른쪽에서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각 클립에 적용되는 효과의 길이 비율을 직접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적용한 효과를 삭제하려면 효과가 적용된 부분을 클릭해 키보드 Delete 키를 누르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지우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교차 디졸브 외에도 디졸브 하위에는 다른 효과들도 있는데요. 화면이 점진적으로 검정색이나 흰색으로 페이드 아웃되거나 페이드 인되는 검정으로 물들이기와 흰색으로 물들이기 전환 효과가 많이 사용됩니다. 검정으로 물들이기 효과를 영상 클립 사이로 드래그하여 적용한 다음 재생해보면 화면이 서서히 검은색으로 바뀌었다가 다음 영상 클립으로 전환됩니다. 흰색으로 물들이기 효과는 반대로 화면이 서서히 흰색으로 바뀌었다가 다음 영상 클립으로 전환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효과는 화면이 밀리듯이 전환되는 밀어내기와 밀기 효과입니다. 이 두 효과는 비슷해 보이지만 미묘한 차이가 있어서 영상의 분위기에 따라 적절히 선택해 사용하면 좋습니다. 먼저 밀어내기 효과부터 알아볼까요? 비디오 전환의 밀기를 열어보면 하위에 밀어내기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를 타임라인 패널 영상 클립 사이로 드래그 드랍하여 적용해주세요. 영상을 재생해보면 다음 영상이 현재 영상을 오른쪽으로 밀어내면서 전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적용한 효과를 클릭한 후 효과 컨트롤 패널을 확인해보면 효과 지속시간과 전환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기본 지속시간은 1초로 설정되어 있고 좀 더 빠른 속도로 전환되게 하고 싶다면 값을 직접 입력하거나 타임라인 패널에서 효과 끝부분에 마우스를 오버해 드래그하여 조절합니다. 전환 방향은 현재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등 다양한 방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흐름에 맞춰 방향을 바꿔가며 적용해보세요. 테두리 폭과 테두리 색상을 설정하면 전환될 때 영상 사이에 테두리를 줄 수 있습니다. 테두리 폭 값을 조절해 두께를 설정하고 테두리 색상의 색상 피커 팝업창에서 테두리 색을 지정합니다. 이번에는 밀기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밀어내기 효과는 기존 영상을 밀어내면서 다음 영상으로 전환되는 반면 밀기 효과는 기존 영상은 그대로 있고 다음 영상이 그 위로 덮이듯이 전환됩니다. 이 효과도 마찬가지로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전환 지속 시간과 전환 방향, 테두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밀기 효과는 전환 방향을 상하좌우뿐 아니라 대각선 방향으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지워지면서 화면이 전환되는 재미있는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비디오 전환 아래 지우기를 열어 하위의 시계 방향 지우기 효과를 영상 소스 사이로 드래그하여 적용해주세요. 영상을 재생해보면 시계 모양으로 지워지면서 다음 영상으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용한 효과를 클릭한 후 효과 컨트롤 패널을 확인해보면 다른 전환 효과와 마찬가지로 지속시간과 전환 방향, 테두리 등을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전환 방향을 한번 변경해볼까요? 현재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설정되어 있어 12시 방향에서 시작하여 시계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설정을 변경해보면 오른쪽 3시 방향에서 시작해 시계 방향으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컨셉에 맞게 다양한 방향으로 바꿔보세요. 이번에는 지우기 전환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효과를 주로 효과 적용 전후를 비교해서 보여줄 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비디오 전환, 지우기 하위에 있는 지우기 효과를 영상 클립 사이로 드래그하여 적용해주세요. 영상을 재생해보면 이전 영상이 지워지면서 다음 영상이 나타납니다. 효과 컨트롤 패널을 확인해보면 상하좌우와 대각선 방향으로 전환 방향을 설정할 수 있고 지속시간과 테두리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환 방향을 대각선으로 바꾸고 테두리도 넣어보겠습니다. 방향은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를 선택하고 테두리 폭의 5 색상은 흰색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영상을 재생해보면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 대각선 방향으로 전환되고 전환 부분의 흰색 테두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리개 전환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효과는 효과 패널 비디오 전환, 조리개 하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조리개는 원형, 사각형 등 다양한 모양이 열리거나 닫히면서 화면이 전환되는 효과입니다. 마치 카메라 조리개가 열리고 닫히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특정 대상을 강조하거나 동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할 때 좋습니다.
먼저 조리개 상자 효과를 영상 클립 사이로 드래그 drop하여 적용해보세요. 영상을 재생해보면 다음 영상이 사각형 모양으로 열리면서 전환됩니다. 마찬가지로 조리개 원형 효과도 적용해보면 다음 영상이 원형 모양으로 열리면서 전환됩니다. 조리개 효과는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지속시간과 테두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대 축소 전환 효과입니다. 비디오 전환, 확대 축소 하위, 교차 확대 축소 효과를 영상 클립 사이에 드래그 drop하여 적용해주세요. 영상을 재생해보면 이전 클립은 점점 확대되면서 사라지고 다음 클립은 확대된 상태에서 나타나 점점 축소되면서 원래 크기로 전환됩니다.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는 지속시간과 확대 축소 지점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과 다음 영상 미리 보기 화면에 동그라미 표시가 있는데요. 이전 영상이 점점 확대되어 전환될 부분과 다음 영상의 전환이 시작될 부분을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선택해보세요. 영상을 재생해보면 선택한 부분을 중심으로 확대 축소되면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의 다양한 기본 트랜지션 효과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트랜지션 효과는 단순히 장면을 이어주는 것을 넘어 영상의 흐름과 분위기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환 효과들을 여러분의 영상에 직접 적용해보면서 어떤 효과가 내 영상에 가장 잘 어울리고 자연스러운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오늘 영상에 대한 설명 요약본은 채널 베이직 등급 이상 회원께 PDF 파일로 제공되고 플러스 등급은 예시 프로젝트 파일 다운로드도 가능하니 실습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